전영
오케이, 갑시다. 이게 얼마 안 남았는데.
전영 박계린 전혜영 송나영.
<laughs> 아, 예, 갈게요.
쌤, 수업합시다.
아, 자, 그러니까 어쨌든 아이들이 이 오른쪽이 왼쪽의 반대라는 개념을 잘 모른답니다. 와, 그래서 10번까지 가야 된다. Vivid example, 생생한 예시죠. 생생한.
네.
무엇에?
이것의.
이것의 생생한 예시. 이것은 당연히 뭡니까?
위에 바로 문장.
그렇죠. 그러니까 it is not clear 요 구간인 것 같아요. 요 it is not clear that right is the opposite of left라는 모른다는 이 생생한 예시는 can be seen. 아, 수동태 확인했죠? 뭐 할 수 있다고?
볼 수
네, 보여줄 수 있다. 수동태니까.
seen.
네, 맞죠? 뭐 할 때 보여줄 수 있다고요? 보여질 수 있다.
보여질 수 있다.
네, 맨 뒤쪽에 children V O 아이들이 배울 때입니다. 뭐를? 자전거를 타는 법. 아하, 타는 법 하면 되겠군요. 그냥 learn to R. 타는 법을. learn to 어떻게 쓴다고요?
To R 뭐 하는 거 R 하는 것을 배우다.
네, to R 하는 것도 괜찮아요. to R 하는 법을 이렇게 해주면 돼요. to R 하는 법을 배우다.
네.
네. 아, 그 다음에 갑시다. If parents tell their child don't go to the left. 만약에 뭐가 뭐 하면?
왼쪽으로 가지 마.
아, 맞죠. 아, 자, if 뭡니까, 임마. 그 가정법이죠. 마, 이거 will 들어가면 주어진다 이거지. I O.
네.
네, don't go to the left. 왼쪽으로 가지 마라고 아이에게 말한다면.
Don't go.
네.
어?
Don't go라고 했어요. 네. Will often find V. 그들은 뭐 할 것이다.
찾을 것이다.
아,
아니, 그들이 누굽니까?
그들이요.
아이들.
아이들 맞죠? 아이들 바로 적었어요.
네. 동구.
아이들. Will often find. 종종 찾을 것이다. 뭐라는 것을.
어,
The child will continue. 아, 아니네. 부모님이네.
아, 정지한.
왜냐면 that the child 이거 나도 이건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that the child가 나와서 어쩔 수가 없어. 이건 부모님들 적으세요. Parents.
아, 오하영.
네.
아,
<laughs> The child. 그 아이가 뭐 할 것이라고.
아,
계속해서
계속할 것이라. 탈 것이라.
계속
맞아. 계속해서 탈 것이라는 걸 발견할 것이다. 탈 거라는 걸.
맞네요.
탈 거라는 걸. 뭐 continue니까 뭐 to R이든 ing든 상관이 없었고요.
냄.
Straight ahead.
앞으로.
직진.
맞아. 곧바로 직진으로 곧게 뭐 다 되죠. 곧게. 아.
걷기.
호날두 옛날 별명이었죠.
네?
호꽃게 이렇게.
주두.
처음 들어봐.
아, 에, 아, 이야, 그러니까 이제 세대 차이라는 게 이게.
날 들어봤어요.
저 별명.
호날두 별명 호꽃게를 처음 들어본다고요?
꼭 볼게요.
네.
주두.
아, 이렇게 외쳐도 나오네 그래.
날도 아니, 아, 날, 아,
아, 이거 이러 그 아닌데.
옆으로 이제 그 드리블 칠 때 그 약간 모습이 꽃게가 움직이는 것처럼 이제 약간 그런. <laughs> 아이 참, 이것도 옛날이네요. 네, 갈게요. 곧게 <laughs> 계속해서 탈 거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또 뭐 할 거라는 걸.
자동적으로 돌지 않을 거라.
맞죠, 맞죠. turn이 자동사로 썼습니다. 어디로?
오른쪽으로요.
오른쪽으로. 잘했습니다. 오른쪽으로.
계십니다.
그러니까 뭐 하라고요? 왼쪽으로 가지 말라고 했는데 그럼 오른쪽으로 가도 된다는 뜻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제대로 이해 못하니까 그냥 왼쪽도 안 가고 오른쪽도 안 가고 그냥 직진으로만 간다 이 소리인 겁니다, 이게. 네, 돌지 않는다. 요것만 적고 가면 되겠죠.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아이들의 행동 양상에 대해서 설명한 거였습니다. 돌지 않는다는 걸. 네, 그 다음에 갈게요. 이거 끊어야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끝. 오케이. Apply to. Apply는 자동사, 타동사 둘 다 돼요. 그러니까 둘 다 알아두세요. Apply A to B 무슨 뜻?
A A를 B
를 에 적용시키다 요 말인 겁니다.
공비.
타동사로 쓰면요. 그러니까 적용되는 대상과 이제 적용하는 내용이 같이 나오는 거고 이거 없으면 그냥 apply to n 요 형태로만 씁니다. 얘는 해석이 어떻게 되겠어요?
N을 적용시키다.
네, N, N, 에 적용이 되다 이 뜻인 겁니다.
N N N
네.
N.
네, 이거는 자동사 n에 적용되다 이렇게 적어두면 the same 똑같은 게 applies to 적용된다 이거죠. 뭐뭐에 적용된다. to까지. 뭐에 적용된대요?
지역 논리적인.
연결에 적용이 된대요. Between yes and no. Yes와 no 사이에서 no 사이의 이 논리적인 연결에도 이러한 똑같은 현상이 적용이 된다 이 뜻인 겁니다. 논리적인 연결에도. 뭐로써? 부모님에 의해서 인식되어지는 yes와 no 사이의 논리적인 연결에도 위와 같은 현상이 적용이 된다. 자, when we were children, 우리가 아이였을 때, and were told, 여기 끝까지, 여기까지, 여기 hence까지가 부사절 구간. V I였을 때, 그리고 두 번째 동사죠. Were told, 이거 사형식을 수동태로 써놨으니까 for example을 요걸 작은 괄호를 치면은 요거 told의 do를 이제 문장으로 적어놨어요. 직접 목적어 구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었을 때 뭐라고? No, don't eat. 안 돼, 먹지 마. With your hands. 너의 손으로 먹지 마. 이렇게 쓰는 거야. We were confused. 우리는 뭐 했다? 혼란스러웠다 이 말인 겁니다. 혼란을 느낀 거니까 다시 ed이 나온 거 확인했죠? 혼란스러웠다. 그리고 뭐 했다? 네, 우리 알지 못했다. What our parents expected from us.
우리의 부모님이 우리
기대하는, 무엇을 기대하는지 이렇게 되겠죠. 동사 목적어 빠졌어요. 무엇을 목적어가 빠졌으니까 what을 목적어 잡을게요. 무엇을 기대했는지 이거를 우리가 알지를 못했답니다. 그래서 our confusion was about, 우리의 혼란은 이것에 관한 것이었다.
우리가 계속해야
계속 먹어야 하는지.
그치. 그러니까 S가 V 하는지니까 whether부터 여기까지 화살 가로치면은 이게 about의 목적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뭐뭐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about까지 해석을 연결시킨 거면 그렇게 되겠죠. 주어 동사 계속 먹어야 하는지 아니면은 not 아니면 먹지 말아야 하는지, 먹지 말아야 야 하는지에 대해서 였었다. 우리의 혼란은 요거였고 아니면 만약 그렇다면, 만약 먹어야 한다면 이 뜻인 거예요. 만약 그렇다면
어떻게
그냥 어떤 방식으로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이거를 제대로 이해를 못했대.
어떻게
그러니까 손으로 먹지 말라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거를 연결을 못 시킨 거예요. 그냥 먹지 마. 그럼 손으로 이걸 엮어서 묶으면 손으로 먹지 마 이 말인 건데 먹지 마 손으로 예, 뭐 먹으라고 말라고 아, 뭐 아니 뭐 손으로 뭐 이렇게 이제 하더라 이 말인 거죠. 자, 준부정어구 도치 표현입니다. 이거 겁나 형광펜 꺼두시면 네. 자, only 뒤쪽에 이 시간이나 장소 관련 부사 표현이 이렇게 이어지게 되면 VS 이렇게 도치돼서 나옵니다, 친구들. 도치. 그러니까 only 하나만 나오면 도치가 안 돼요, 이게. 지금 보시면 알겠죠? only하고 later 이게 시간 관련 표현 붙었죠? 그러니까 도치 표현 이게 조동사를 앞에 붙이고 여기 주어 붙이고 조동사에 영향받는 동사 원형 여기 뒤에 이렇게 이제 따로 나오는 거죠.
맞아요.
네, 그래서 오직 나중에서야 인식했다.
하여.
오, 네, 오직 나중에서야 <laughs> 인식.
뭔가 그러니까 정체 모를 여학생들 이름이 막 <laughs> 연결성을 인식을 했대요. 예. 그리고 뭐 했다고요?
이해.
네, 오직 나중에서야 이해하게 됐다. 이게 R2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understands나 understanded나 understanding으로 다른 준동사 형태나 s가 붙는 그 원형 이외 형태는 이제 또 안 되겠다 이 말인 겁니다. R2, R1 이렇게 이해했다. that이라는 걸 뭐라는 걸?
우리가 계속 먹어야
네. 한다는 것을 나중에서야 이해하게 됐대요.
네.
But 하지만 뭐가 아니라 또 not A but B 이렇게 또 나왔죠?
손이 아니라.
네, 손이 아니라 가지고 먹어야 한다는 것을 나중에서야 이해하게 됐대.
포크나 스푼으로
주제 뭡니까?
그 어릴 때 아이들은 단어의 그 반대 뜻을
그치.
몰랐다.
잘 이해하지 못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걸 조금 더 이제 좀 있어 보이게 적으면 아이들 인식의 특징, 이제 아이들일 때의 인식의 특징 이렇게 되고요.
아이들 일대의.
네, 아이들 때의 그 인식상의 특징 이렇게 하면은 단어와 의미를 어떻게?
잘 이해하지 못했다.
맞아요. 단어와 의미를 합쳐서 이해하는 것이 힘든. 그래서 길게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네.
길게 말하면 애들이 더 못 알아듣겠죠, 그러면.
맞아요.
맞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친구들 38, 39, 40, 41. 토요일까지 조금 마저를 해보시면 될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 문제를 다음 시간부터 또 해석을 시키면서 문제를 할 건데, 예, 모의고사 해석 바로 가면 되겠죠? 교과서도 한번 다 해봤으니까.
네.
18번부터 또 갑니다.
전체 다요?
일단 빨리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내용을 익히고 가는 게 좋으니까.
네.
좋습니다.
숙제, 친구들, 그 뭐야. 그것도 뭐 반 남은 거 있었나? 아니면 다 풀었었나?
풀었어요.
어?
다 했어요.
아, 시간이 조금 그런데.
70.
가서 친구들 한번 쭉 읽어보시고 해석 준비하시고 토요일날 문제 푸는 거 조금 많이 드릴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카메라 좀 꺼주시오.